Swing and a drive.
오?
어?
Deep right field.
오?
That's back there.
오? 첫승 했으니까 저 머리 좀 메꿔줄까요?
<laughs> 다시.
근데 너무 보기 싫긴 하다.
그러니까 흉해.
아, 흉하다 흉해 진짜.
그래, 우리의 각오를 이제 이 정도로 표현했으면 됐고.
그럼 뭐로 할래? 단정한 걸로 하죠 우리?
단정한 거 좋아요.
좀 약간 이런 <laughs> 삭발 말고 깔끔한 이런 거.
아, 그냥 삭발. 깔끔한 삭발.
뭐 이거 아니면 이런 느낌. 오, 이거 어때?
<laughs> 괜찮다. 이거 깔끔하다.
이거 어때? 오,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오,
헬멧 머리.
약간 운동선수 같아.
그치.
좋다.
근본. 그래, 훨씬 보기 좋네.
아우, 깔끔하네요.
훨씬 보기 좋아.
예.
자, 오늘은 어디 보자. 텍사스전이고요. 메츠전 선발이네요.
매치전 오케이.
야, 우리 투수진들 잘한다 근데. 야, 2.0인데?
와우, 이제 오늘은 승리일 쌓을 일만 남았어.
야, 우리 하나, 둘, 셋, 넷, 네 명이 불타요. 사실 우리까지 불타는 거라고 치면 5명이 불타는 거예요.
그러네. 4할 오픈 4리.
야, 내셔널리그 1등 타율.
캬.
오, 좋아, 좋아. 리드오프 출루.
오케이. 좋아. 자, 9회 초의 대역전극.
가보자. 류현진 등번호네.
<laughs>
오케이.
살았고요.
어? 와.
와.
아, 나 때문에 졌어.
아, 아니야. 너가 아니었어도 이기지 못했을 거야.
아니야, 나 때문이야. 아니 근데 16홈런인가 그런데 38타점인 것도 웃겨.
<laughs> 리얼.
타순 조정해야 된다니까 진짜. 아, 근데 그건 있어요. 26 소식이 좀 나왔는데 더쇼26.
어. 오.
일단 병살 처리부터.
463.
아, 더쇼 26에선 이 선수의 성적으로 타순을 지정한대.
깔끔. 응. 오.
그걸 이제서야.
진짜 더쇼 26에서야? <laughs> 그래도 26 이제 한 다음 달 정도면 나오니까 또 기대가 되는군요.
무슨, 13 알루입니다. 13 알루. 약간 지금까지는 오버롤 만능주의였잖아.
그러니까.
아, 안타 좋아요.
아, 나이스.
아, 이게 1타점이네. 아, 못 냈어. 이런.
레전드.
아무튼 다음 작부터는 뭐 성적에 따라서 타순 조정을 한다니까.
오, 나이스.
오, 와, 수비 나이스. 오.
와, 좋다. 아유, 까비.
아우, 까비.
그러면 이제 call-up도 성적으로 하나?
그건 모르겠네.
사실 그게 제일 시급한데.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아, 이게 병살이야?
아이고, 그러네.
아까 내 수비랑 비슷하네.
오, 야,
아, 와, 뭐, 나 이 장면 아까 봤는데?
이것도 병살.
아니, 나 이 장면 아까 봤는데? 뭐지?
그러게, 데자뷰네.
아이씨.
<laughs>
아, 이런.
이거 잘 맞았는데요.
오, 잠깐만.
아, 근데 저 담장이 너무 어쨌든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정상적인 주자였으면 홈을 들어간다!
아, 야, 이거 왜?
아, 죽었는데?
아니, 저 형님 왜 뛰는 거야? 맨날 죽을 거면. 아니, 근데 맨날 이게 왜 싱글 엑스트라 베이스가 되는 거야?
제가 죽어서 뭔가 꼬이나봐, 그게.
아, 진짜 저 형님 너무 느려.
야, 진짜 저분 때문에 놓친 타점만 진짜.
<laughs> 한참 뒤에 들어오네 진짜.
<laughs> 아, 열받아.
뭐 어쨌든 그래도 오늘 멀티히트예요.
예.
어우, 야, 멋있어졌는데? 머리 저렇게 자르니까?
그니까. 역시 남자는 면도를 해야 돼.
<laughs> 아, 퍼펙트 퍼펙트.
어휴, 나이스.
아, 이거 잘 맞았는데.
아유.
텍사스 상대로 losing하겠네.
그러게요.
우리 오늘 팀 안타 2개밖에 없어요.
팀 안타가 두 개였다고?
그 중에 하나가 나야.
하나가. <laughs>
근데 그래도 현빈은 이번 시리즈 11타수 4안타로 나쁘지 않게 했어요.
그러네요.
자, 어쨌든 다시 메츠전. 자, 메츠전 2차전에 등판하네요. 오, 주자 3루. 자, 주자 1, 4, 3루. 하! 스퀴즈!
오! 잘 됐다.
그치, 좋아 좋아. 타점 타점 이거지.
오! <laughs> 영리한데?
그렇지.
이건 진짜 아무도 예상 못했다.
팬들이 환호해줍니다잉.
오케이, 와!
아, 그리고 퍼펙트 퍼펙트까지 미쳤습니다.
<laughs> 어우, 타격음 시원한 거 봐, 그냥.
5대0으로 이기는 거야? 와, 그럼 그 희생 번트 하나가 그냥 그게 결승타네.
오. 진짜 그걸로 이겼네. <laughs>
와, 야, 그게 결승 타점이었어요. 아니, 근데 9안타 치고 1점이야.
결승 스퀴즈.
결승 스퀴즈 번트.
<laughs>
자, 그리고 비네 등판입니다.
가보자.
오늘도 무실점하고 3연속 무실점 가보자.
가자. 오, 결의에 찬 저 표정.
자, 이번 시즌 성적 10경기 나와서 1승 1패 56.1이닝 2.24의 평균 자책점 WHIP가 0.71입니다. 야, 삼진 비율이 42.2%.
10명 중에 4놈은 삼진으로 담고.
아, 무슨 보스가 1할 9푼 4리에 OPS가 0.526이요.
그러니까요.
후안 소토한테 맨날 쳐맞지 않았나?
떴어. 떴어, 떴어. 안 넘어가, 이거. 힘이 부족. 넘어가진 않았죠?
<laughs> 휴.
휴, 휴.
예? 아우, 이 1회 악마 다시 발동하는 건가?
초구에. <laughs> 자, 아닙니다.
<laughs> 뭐가 아닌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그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좀 바깥으로. 그치!
그렇지!
완벽했다. 이지.
그치.
야, 이걸 오케이.
오케이. 떴어, 떴어. 왜? 어?
어?
와, 이게? 야, 돌아, 돌아, 돌아!
레전드! 레전드! 어!
우와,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와, 이렇게, 아니, 이렇게 실점을 한다고?
세상에. 아, 나 이건 좀 열받는다. <laughs> 야, 플라인 줄. 아우!
엄청 먹혔다, 타구가.
아, 그리고 이것도 아우!
아, 근데 너무 빨랐어.
<laughs>
저 주자가 스피드가 89라. 자, 그리고 여기서 린도어입니다.
자,
자, 린도어 형님도 빡세죠?
그거 아시나요? 16개밖에 안 던졌다는 거? 오케이.
오케이, 이건 진짜 떴지? 그래, 내야 플라이구나.
오케이.
휴.
휴. 자, 그냥 마지막 타자 편하게 상대하겠습니다. 착. 떴다.
그치, 그치.
오, 좋았어. 됐어.
휴.
막았어. 막았어. 1점으로.
휴.
2점 내면 돼. 이거거든.
오, 1점 내줬어, 1점 내줬어. 좋아, 좋아.
이거거든.
오케이.
오케이.
와, 좋다. 8-9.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삼진. 오케이.
나이스.
와, sweeper.
어우, 하나 더.
바깥쪽으로 살짝 빠지는? 그렇지!
와!
완벽했다. 기가 막히게 또 1회 지나니까 잘 던지네. 와.
아우.
근데 실제로 쓴대요. 쓰는 팀이 있대, 오프너를.
아, 그래. 오케이, 떴다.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오케이, 주자 1, 2루.
아, 진짜 딱이다.
몸 한번 풀어주고. 아. 왔어!
오, 삼중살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 오, 휴.
3루를 밟았으면 그런데.
오, 나 3루를 밟은 줄 알았어.
휴. 아, 못 밟았어, 못 밟았어.
<laughs>
휴.
오, 휴.
아!
아!
오!
으아, 오, 살았다, 살았다.
<laughs> 휴.
휴.
오케이, 이건 가볍게 세이.
오케이.
3, 2, 1, 슛! 아, 점수 못 먹냐.
괜찮아, 괜찮아. 내가 잘하면 그만이지.
그래. 우리가 잘하면 뭐 적어도 패배는 안 하니까.
맞아? 나는 이제 노디시전은 축복이라고 생각해.
<laughs> 노디시전은 축복이다.
패배하지 않은 것으로 감사할 것.
미쳤다. 비인위적 사고인가요?
네, 현빈적 사고. 으차.
삼진!
오케이. 적은 투구수로 요리해주고요. 자, 1번 타자 다시 돌았습니다. 로이상에라꾸냐.
어우.
저,
어휴.
어휴, 커브 살짝 꽂아볼까?
또 커브? 아예 땅으로 떨구기. 그렇지. 와, 이걸 또 참네.
아우,
딱!
이거 컷할 것 같은데?
그치.
그러니까.
그럼 아예 빼보자.
봐봐.
아니야, 아니야. 이건 헛스윙이야. 그렇지. 와, 이거 커트를 하네. 떨구는 sweeper. 떨스.
근데 엄청 바깥쪽으로만 요구한다.
방금 여기에요?
여기.
여기?
아이, 제구가 이거는.
아이.
야, 완전 1번 타자답다 이 자식.
볼넷은 안 되는데.
반대 투구였는데.
8개 던졌습니다.
처음으로 몸쪽.
오케이.
우와.
와우, 휴. 오, 너무 다행.
정중앙이었는데 다행이다.
휴.
근데 직구가 무브먼트가 좋아.
맞아.
구속이 막 빠르진 않아도.
그치 그치. 오케이, 땅볼.
오케이, Good. 근데 뭐 사실 95마일이면 엄청 빠른 거긴 한데 뭔가
그쵸. 막 100마일, 102마일 막 이런 게 아니니까.
MLB 안에서는.
그치.
자, 어쨌든 3회도 잘 막습니다.
우와우! 우와!
해줬구나!
우와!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우와, 믿고 있었다고.
자, 2승째 가보자. Good. 오케이, 헛스윙 삼진.
오케이! 나다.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여유를 부려 진짜. 아씨, 깜짝 놀랐네.
좋아.
오케이. 오유 쉣.
오, wow wow wow. 하지만 파옴디보다 삼진이다.
아우!
맛있어.
아우, 이번 이닝 좋다.
낮게 꽂히는 직구. 여기는 어쨌든 아, 역시 요구대로 안 던지면 당한다.
아유. 착. <laughs> 괜찮아, 이제 뭐 일로 나간 건데. 근데 애들이 내 투구수를 좀 많이 <laughs> 빨아먹네 오늘. 4회인데 이제 70개를 앞두고 있어요.
뭐 오늘 딱 5이닝까지만 던지고 승리 투수 하자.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좋아. 니모. 오케이, 끝.
오케이, 좋아 좋아.
1이닝만 더 버텨보자고.
자, 주자 1루에 있고요.
무사 1루. 아이, 야, 이거는 깊다 깊다.
오, 이거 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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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점.
그렇지. 70.
스피드 70 70 타점.
좋아 좋아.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달려 달려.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나도 가 나도 가 나도 가 나도 가.
아니야, 가지 말지.
가지마 가지마 돌아가.
어호호. 런다운 런다운 세이프.
와우. 아, 괜찮아, 난 좋아.
어우, 너무 좋아. <laughs>
좋아 좋아. 1점 더 벌렸다.
4대1.
아, 가지 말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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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흥분해버렸어.
그런 쇼맨십도 필요해.
그럼 그럼. 좋아 좋아, 승리 가보자.
오케이.
흡. Wow wow wow.
오케이.
3구 삼진.
제구 스탯이 낮아서 그런가.
오케이, easy easy.
오케이. Good good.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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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오케이, 좋아 좋아. 일단 승리 투수 조건 갖추고 내려갑니다.
승리 투수 승리 투수. 좋았어 좋았어.
좋아 좋아.
2승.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교체되고요.
자, 깔끔하게 넘기고요.
0.73이네. 딜런 도도.
어우, 야, 6대5? 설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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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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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승리 요거 아직 승리야. 승리 그거 있어. 자, 소토의 타석. 이거 막으면 우리 승리예요.
그렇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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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승리! 승리! 야, 다행이다.
오, 오, 와!
와, 와, 현빈 시즌 2승! <laughs> 나이스. 와, 마지막에 넘어가는 줄 알았네.
나 진짜 놀랬어. 어휴.
자, 좋습니다. 야, 시즌 2승을 해냈어요, 그래도.
아, 오늘은 5이닝 1실점.
자, 어이구, 친정팀이네. 물론 우리가 1군 데뷔는 하지 못했지만 세인트 루이스를 만납니다.
그쵸.
뭐 세인트 루이스 정도는 가볍게.
네. 사실 뭐 친정팀한테 미안하지만 우리는 아까 기억도 못했어요. 우와.
쇼타임이 왜 늦게 떴어? 깜짝이야.
으악.
기습 쇼타임 뭐야?
오.
오, 여기로! 미친 판단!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야, 빠진 줄 알고 돌았나 보다.
그러네.
오, <laughs> 미친 수비.
지렸다. 야,
빠진 줄 알았나 본데? 그지?
근데 이건 진짜 미친 판단이다.
와, <laughs> 그냥 돌라 했어.
<laughs>
아, 슈르 코치가 뭐 한 거야, 그럼? 타율이 약간 우하향 중.
약간 조정 중인 거라고 <laughs> 생각합시다.
근데 너무 많이 올렸어서. 아, 19호입니다.
와!
19호.
바로 다시 올라가. <laughs>
19호 보여주는 현빈. 동점포. 영양 만점.
모두 만져라.
자, 좋습니다. 시즌 19호고요. 우와.
우와.
요, 발사각법.
지린다.
오케이, 역전까지 했습니다. 브레이브스.
아유, 까비.
아, 아깝다. 좀만 더 뻗었으면.
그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야, 오늘은 동점포가 컸다.
진짜. 어이, 갈랐다. 잡혀 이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완전 갈랐어, 완전 갈랐어.
아니야. 이루 이루 이루.
아, 타구가 너무 빠르다.
스탑. 나이스.
Good. 뛰어 그냥.
살았다.
Good. 오, 세이.
우와.
그러니까 이러면 이제 땅볼이라도 쳐라.
그니까. 오, 소리 보소. 와.
오! 아, 좋아요.
야.
완벽하게 가릅니다. 나이스 빨래빠.
역시 아이사야 까이놀 빨레파 형님이시다.
역전했어요. 역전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오! 가요! 가요!
어?
가요!
높다!
관중들이 환호해요!
깊다! 우와!
그렇지! 내가 말했지. 타이밍이 나랑 딱 맞는다고. 달아나는 투런.
몇 호야?
20호!
와!
드디어 20-20 달성!
여러분, 무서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예.
아직 여름이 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5월 중순입니다.
<laughs> 5월 중순에 20-20 달성?
야, 두 달 만에 20-20을 달성했네.
진짜 미쳤다.
이론상 60-60까지 하겠는데?
<laughs> 오타니 개섰거라.
자, 그래도 득점권. 아, 오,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아, 오!
아, 야, 수비 잘했다잉.
아까비. 그래도 산거 같다.
오, 가나요?
오, 설마. 아유, 까비.
가진 않고요. 홈, 아, 홈 애매하다.
가지 70인데 가지.
오, 가나? 가나?
근데 준 거 같은데?
가나? 그러니까, 아니, 이거 왜 가? 이거는 근데 가면 안 됐지.
헐.
왜 간 거야 도대체? 아, 이러면 또 싱글 엑스트라 베이스잖아. 아, 내 2루타 어디 가냐고 자꾸.
<laughs> 2루타를 쳤는데. 아,
왜 자꾸 가는 거야 이거.
무리하게 하냐 왜 근데?
뭐 어쨌든 이겼네요.
예.
다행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오늘 3안타 경기.
어우, 잘했어.